오늘 1번지 똑똑 이재명, 윤석열 두 후보 캠프에서 핵심 역할을 했던 두 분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현근택 더불어민주당 전 부대변인, 김경진 전 국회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현근택 부대변인은 이재명 후보 캠프에서 대변인 하셨고, 김경진 의원은 윤석열 후보 캠프에서 대외협력특보 지낸 분입니다. 김경진 의원, 먼저 어제 광주 갔다 오셨죠?
예, 갔다 왔습니다.
언제 올라오셨어요? 어제.
어제 9시 기차로 여기 서울에 한 11시쯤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피곤하시겠네. 어제 광주 비 왔죠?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오락가락했습니다.
예.
예.
5.18 묘역에 갔을 때는 비가 좀 오는 것 같던데.
그 처음에 그쳤다가 중간에 비가 왔고 또 그치고 어쨌든 거기 계신 유가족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경찰분들도 그렇고 비를 조금씩은 맞았습니다.
예. 저는 이제 화면에서만 보고 보도를 통해서 봤는데 어디까지 윤석열 후보가 들어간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정확히는 우리 그 분향할 수 있는 분향대에 있는 참배단, 예, 추모단 거기 대략 한 30m, 한 30에서 50m 전 그 정도까지 갔었습니다.
예. 추모단. 예. 누가 못 들어가게 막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추모단 근처에 이제 5.18 어머니회하고 유가족 분들 일부가 대략 한 50여 분 정도가 그쪽에 아예 그냥 이렇게 앉아 계셔가지고 뭐 더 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앉아 계셨어요? 왜 거기까지 못 들어오게 그분들이 막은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후보가 이제 그분들 생각과 판단으로는 윤석열 후보가 아직도 제대로 된 어떤 사과의 자세를 안 보이고 있는 것 같고 사과하러 오는 것 자체가 형식적인 어떤 행위 아니냐 이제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고, 근데 또 거꾸로 보면 이제 저는 뭐 고향이 장성, 전라남도 장성이고 또 광주 북구에서 이제 지역구 국회의원을 했었던 사람으로서 예, 근데 사실 5.18 어머님들이 그 정도까지만 해주신 것도 사실은 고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요.
예. 고등학교도 광주에서 나왔고.
그러니까 아예 이게 들어가는 입구 자체에서 그냥 인간띠를 잡고 이렇게 못 들어가게 막으셨으면 사실은 들어갈 방법도 없었거든요, 보면. 근데 거의 추모단 직전까지는 저희들이 들어가는 것을 사실상 용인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추모단에서 이렇게 정식 추모는 못했지만 그래도 조금 떨어진 장소라도 약식 추모라도 할 수 있게 사실상 그냥 봐주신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 점에서는 어머님들과 유가족들께 감사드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김경진 의원은 5.18 때 고등학교 1학년?
예, 고등학교 1학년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누구보다도 그 아픔을 고등학생 때 이제 가까이서 겪었고, 지난번에 윤석열 후보가 전두환 발언했을 때도 참 대신해서 사과도 하고 그렇게 하셨는데 이번에 윤석열 후보 광주 방문했을 때 김경진 의원이 뭐라고 얘기했을까? 아마 그 얘기도 귀담아 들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가장 강조해 줬습니까?
후보께서 하신 말이요.
후보께 김 의원이 뭐라고 얘기를 해줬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5.18 묘비석 뒤에 이제 절절한 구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령 어제 후보께 그거를 제가 몇 개 보내드렸는데, 어딨냐.
방송에서 1초 이상 끌면 귀신이 지나가요.
예, 그렇네요.
예.
<laughs> 예, 어쨌든 저기 그 임신 상태에서 돌아가신 분이 있거든요. 보면 젊은 그 당신은 천사였어.
예, 예.
천국에서 만납시다.
예.
그런 구절도 있고, 또 당시에 전남매일 기자들이 우리는 시민들이 개 끌리듯 끌려가서 맞고 죽는 것을 보았다. 하지만 우리는 그때 단 한 줄의 글도 쓰지 못했다. 그래서 우리는 붓을 꺾고 사직을 하고자 한다. 이런 내용이라든지, 어쨌든 그 묘지라든지 5.18 관련된 글귀 중에 정말 가슴에 이렇게 절절하게 와닿는 글귀들이 있거든요.
예.
그거 한 10여 개 정도를 추려가지고 제가 후보께 보내드렸습니다. 이건 그냥 후보께서 읽으시고 그때의 광주 사람들의 마음이 이런 것이었다라는 느낌을 좀 받아주시고, 그 느낌을 가지고 후보께서 어차피 사과를 하시는 것도 후보고 우리야 뭐 그냥 옆에서 이제 형식적인 방법론을 조언할 따름이니까요. 그래서 후보께서 그 마음과 느낌을 가지고 가시는 게 제일 핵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요. 100마디 조언하는 것보다 그 실상이 어땠는지 느끼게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지요.
예. 네. 네, 네, 네.
광주 출신이니까 누구보다도 그런 걸 알 거고.
네.
현근택 대변인도 제주 출신이시니까 사실 제주 4.3과 관련해서 다른 지역 주민들이 제주 지역 주민들이 느끼는 그 아픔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네. 네네. 저도 할아버지나 뭐 외할머니나 저희 뭐 또 그때 돌아가셨고, 그다음에 뭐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는 한 200호 정도 되는데요. 한 날 두 날이 거의 한 80% 정도가 같은 날 제삿날 정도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굉장히 이제야 어찌 보면 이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가고 있는데, 김경진 의원님 아마 지금 표정이나 말투에서 이 곤란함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왜냐 그러냐면 이게 저도 뭐 방송에서 여러 번 들었습니다만 경선 전에 좀 갔으면 어땠을까. 나왔을 때 이게 너무 늦었잖아요. 한 3주 정도 지났거든요. 그리고 가기 전에 좀 그 전에 김종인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가기 전에 뭐 징계도 하고 잘못했다도 하고 여러 번 메시지를 던져서 아 이게 진짜로 사과하고 진정성이 있구나 느끼게 했어요. 그 다음에 갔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그 광주 시민들이 환영을 합니다. 아 진정성이 있다. 근데 가는 것도 너무 늦었고 가기 전에 아무 메시지도 없었어요. 그렇다 그러면 왜 지금 갔을까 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광주에는 일단 당원이 별로 없어요. 1% 내외고. 근데 이제 호남의 본선에 가서 유권자들이 많잖아요. 10% 이상 되고 출향민들도 있고. 그러면 경선에서는 불리하다고 생각해서 안 가고 본선에서는 필요하니까 간 거 아닌가. 이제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다 그러면 갔을 때 그 태도도 굉장히 중요한데 물론 이제 막으니까 못 간 건 맞지만 그날 이게 사과문을 읽는 그 목소리나 톤을 봤거든요. 김종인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는 무릎도 꿇고 눈물도 흘리고도 하면서 사과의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어제 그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목소리 톤이 높더라고요.
예.
그리고 마치 이제 약간 윽박지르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사과, 나는 사과로 왔어. 왜 사과를 안 받아줘? 내 사과 안 받아줄 이유가 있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사과할 때는 김종인 비대위원장처럼 해야 된다. 약간 표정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모든 게 진정성이 느껴져야 되는데 뭐 가기 전에도 마찬가지고 어제 그 자리에서도 굉장히 목소리 높게 약간 뭐 그다음에 구체적으로 언급을 또 안 했어요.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에 대해서 전두환 옹호 발언에 대해서 사과한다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본인이 했던 말에 대해서 상처를 줬으면 사과드린다. 약간 이제 뭔가 깔끔하지 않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형식이나 내용 면에서도 좀 많이 부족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정성이 부족했다라는 지적에 대해서 김경진 의원은 하실 말씀 있을 것 같은데요.
글쎄 뭐 이건 사안 자체가 저희가 어떤 지적이든지 지적을 하면 받아야 되는 입장이니까, 그러니까 뭐 현근택 대변인께서 그렇게 얘기하신다면 우리가 또 부족한 면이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이제 무릎을 꿇는 문제는 사실은 이제 출발하기 전에 이제 논의가 됐었는데 그냥 현장 상황이 워낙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복잡하다 그래서 현장에서 상황에 따라서 그냥 판단해서 결정하는 걸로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 너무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복잡해서 무릎 꿇기 조금 복잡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후보께서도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오늘 한 번 오고 말 거 아니다. 자주 여러 번 오겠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틀림없이 본선 기간 중에서도 아마 여러 번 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상황이 진정이 되고 좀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참배를 할 수 있게 되면 아마 그런 모습 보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해.
무릎을 꿇을 마음의 준비는 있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요.
어제 이제 언론들이 많이 관심을 가졌던 게 이제 그 옛날 망월동 모형 그 묘역 앞에 가면 이제 전두환 표지 비석이 있잖아요. 이제 거기를 과연 지나갈 거냐 말 거냐 관심 있게 봤단 말이죠.
예, 예.
근데 거기 안 갔어요. 그래서 신묘역에 못 가면 혹시 거기라도 갈까 생각했는데 예상대로 안 갔는데 다음에 아마 갈 때는 그분들은 아마 좀 많이 사람들이 볼 거다. 왜냐하면 실제로 말로 하는 것보다 행동으로 하는 게 더 많이 사람들이 보거든요. 거기를 굳이 뭐 꼭 억지로 바꿔 가라고 한 게 아니에요. 이걸 무슨 10년, 뭐 옛날 십자가비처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갈 때는 꼭 거길 거쳐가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본인이 전두환 발언을 후회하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발언을 해놓고 또 일부러 전두환 비석을 가서 발로 밟는 것도 거시기 하지 않았겠어요?
이제 어제 갈 때는 그러니까 워낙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복잡한 상황이 될 거라는 기본 전제 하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참배 계획이 세워졌던 거고요. 그래서 거기 참배 이제 이렇게 신묘역에서 구묘역까지가 대략 한 800m 정도 되나요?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근데 거기까지 가는 것이 거의 불가능할 거다라고 이제 동선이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아예 그쪽 이제 민주열사 묘역 부분은 안 가는 걸로 애시당초 계획을 잡았었습니다.
동선이. 예. 홍남순 변호사 고 홍남순 변호사 생가를 방문을 하셨던데 그 생가를 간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네. 일단 지금 홍남순 변호사가 80년대 이렇게 군의 광주 시민 학살과 관련해서 항의 시위도 하고 여러 가지 민주화 운동을 하셨고, 그래서 내란죄의 수괴로 군사재판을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호남 쪽에서는 대단히 지금 민주화 운동의 상징성이 있는 분이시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후보가 2003, 4, 5년 정도에 광주지검에서 아마 평검사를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그때 홍남순 변호사 아드님 중에 누구 한 분하고 좀 친분이 있었던 것 같고, 그건 모르겠어요.
홍기훈 의원인가요?
예. 근데 친분이 좀 있었던 것, 예.
그런 친분이 있군요.
근데 그때 평검사 시절에는 사실 화순에 있는 이 생가터가 이렇게 따로 복원이 되거나 뭐 이러진 않았었는데, 이번에 새로 그게 이제 생가터가 만들어졌다고 하니 간 김에 한번 들려보겠다라고 아마 얘기가 되신 것 같습니다.
오늘 일정은 목포의 김대중 노벨 평화상 기념관 들렀다가 봉하마을 가는 걸로 돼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일정을 잡은 이유가 있나요?
그러니까 일단 사실은 그제 언론에 이렇게 많이는 안 나왔는데 4.19 묘역 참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4.19 묘역 참배 쭉 4.19 영령들께 이제 인사를 드렸고, 어제는 이제 5.18 이제 광주 민주화 운동 이제 갖고, 오늘 DJ 센터 이제 봉하마을 해서 대한민국의 민주화 운동의 이제 시발점부터 쭉 어떤 격동의 이 기간들, 그리고 민주화 운동을 완성하신 분들에 대해서 경의를 표하는 그런 이제 의미 있는 동선이 최근 며칠 사이에 이루어졌습니다.
예. 현근택 대변인은 이런 일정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뭐 일단 중도 확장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경선은 당내 당원들이 중요했지만 본선에서는 일단 중도층을 잡아야 되는 거니까 호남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말씀처럼 뭐 전직 대통령을 찾아가는 건 저는 뭐 당연한 수순이라고 봅니다. 결국은 얼마나 이제 진정성이 있느냐 문제고요. 단순히 이거를 진영 간의 논리라든지 아니면 숫자 간의 논리만 보면 안 된다. 왜냐하면 다 같은 대한민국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럴 때는 경선에는 불리하고 아니면 본선에는 유리하고 이러지 말고 저는 그거야말로 어찌 보면 지역 자체를 구분하는 거라고 보거든요. 유불리를 따지는 거. 저는 정치인이 그러면 안 된다고 보고 일단은 뭐 찾아가는 건 저는 잘했다 보고 있습니다.
예. 예, 현근택 대변인 김경진 전 의원과 함께 윤석열 후보 광주 방문을 주제로 1번지 똑똑 첫 번째 이슈 다뤄봤습니다.
잠깐 전하는 말씀 듣고 이재명 후보 얘기해보죠. 네, 백운기의 시사1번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재명 후보 캠프 대변인을 지낸 현근택 대변인, 윤석열 후보 캠프 대외협력특보를 지낸 김경진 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재명 후보가 관훈토론에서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 특검을 받아들일 수도 있다. 전제를 달기는 했습니다. 검찰 수사가 미진하면 조건부 특검을 수용하겠다라고 밝혔는데, 현근택 대변인, 일단 어제 질문이 나오기 전에 이재명 후보가 이 발언을 한 것으로 봤을 때 준비를 하고 나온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저도 뭐 이 토론 준비를 하는 팀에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내부에서 계속 얘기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일단 특검 찬성 여론이 높고, 일단 검찰 수사가 지금 50억, 사실은 원래 돈이라는 거는 액수만큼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물론 약속만 한 것도 뇌물이 됩니다만 실제로 돈을 갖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5억 주고받은 사람들이 지금 구속됐잖아요. 근데 50억, 100억 받은 사람들은 지금 뭐 구속됐다는 얘기가 안 들려요. 그러니까 검찰 수사가 제대로 되고 있느냐 이 얘기 항상 있는 거거든요. 특검 하자는 여론도 높고. 그래서 내부에도 논의가 있었고 뭐 치열하게 있었지만 대부분 그 구성원이나 이런 분들도 이건 해야 된다. 오히려 검찰 수사가 좀 문제가 있다. 제대로 안 되고 있다. 이런 인식이 있어서 뭐 결단을 하신 걸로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두 분 다 변호사시니까 이번 사건 법률적으로도 어떤 것이 문제가 되는지 잘 아실 것 같은데, 김경진 의원, 지금 원래 윤석열 후보 쪽에서는 동시 특검하자 이런 제안을 했었죠?
네. 예, 그렇습니다.
뭐뭐를 같이 하자는 거죠?
고발사주 사건하고 대장동 사건하고 두 개를 동시 특검하자.
예.
그리고 어차피 지금 특검법, 상설 특검법이 마련돼 있으니 이 제도는 이미 준비가 돼 있고 결국은 국회에서 특검 임용만, 국회나 또는 법무부 장관이 특검 임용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곧바로 지금 현재 검찰, 경찰에서 하고 있는 사건들 인계받아서 특검에서 할 수 있으니 그리 시간적 delay도 없다. 그래서 동시 특검하자라는 것이 이제 윤석열 후보의 입장이었고요. 근데 이제 저는 어제 이재명 후보께서 말씀하신 게 사실은 특검을 안 받겠다라고 하는 뜻으로 저는 해독을 했거든요.
그래요?
예.
어떻게 그렇게 해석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조건이 달려 있죠.
검찰 수사가 미진하면.
그래서 미진하면.
예.
근데 지금 국민들이 보기에는 검찰 수사가 이미 충분히 미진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죠. 그리고 경찰 수사는 더더군다나 미진하다. 지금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께서 한마디 더 덧붙였죠. 뭐냐면 과거에 윤석열이 중수과장 시절에 부산저축은행 사건을 2011년 아니죠.
예. 네.
그렇다고 치고. 예.
2011년도에 수사를 했었는데 그때 이 지금 원래 지금 현재의 대장동 개발 이전에 개발하던 팀과 관련해서 한 1,000억대 대출이 있었는데 그 사건 수사를 제대로 안 했다.
예.
그 수사를 제대로 안 한 부분에 당시 중수이과장이었던 윤석열의 책임 부분까지 포함해서 특검을 하자 지금 이제 이렇게 조건을 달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대장동 사건이라는 게 2005년도에 성남시 도시개발공사에서 김만배 등에게 특정 이권을 몰아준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 4년 전인 2011년도에 다른 사업 주체들이 했던 이 대출 관련된 부산저축은행 사건까지 포함해서 특검을 해야 된다고 하니 실은 많은 조건을 붙여서 말로는 특검 조건부로 수용하겠다라고 하는데 본질적으로는 특검 수용 의사가 전혀 없는 것이 아니냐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아하.
좀 반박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예. <laughs>
예. <laughs> 두 가지인데 이제 뭐 검찰 수사가 미진 이미 하다라는 거는 사실은 뭐 이런 조치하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근데 검찰 수사 끝나기 전에 특검을 해버리면 검찰 수사는 사실상 손 놓게 됩니다. 대부분 지금까지도 보면 검찰 수사 종결되고 했어요. 중간에 하는 거 많지 않다. 그다음에 상설특검법 얘기하는데요. 사실은 상설특검법은 공수처 만들기 전에 만든 거고 이걸로 특검해서 제대로 한 적이 없습니다. 다 별도로 법을 만들었었어요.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고요. 그다음에 이게 1,100억 이게 좀 민감하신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이 돈이 뭐냐? 대장동 땅 사는데 투입된 돈이에요. 그 돈이 어디 안 갔습니다. 그 돈을 댔던 남욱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다 그대로 남아가지고 그 혜택을 그대로 본 거예요. 시작이거든요. 처음에. 그러니까 저축은행에서 들어간 게 1,800억이고 그중에 1,100억이 부산저축은행에 들어갔는데 그게 시드머니가 된 거예요. 그 사업이 이어진 거죠. 그것만 빼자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당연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대장동 관련해서 모든 걸 해야죠. 지금 당장 김만배 누나와 그 윤석열 아버지의 집 사고 파는 거 그거 당연히 포함돼야 되잖아요. 사람들이 생각하잖아요. 우연히 저런 일이 벌어질 수 있나? 당연히 대장동하고 엮인 게 아니니까 생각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럼 관련된 걸 전부 하는 게 맞지 뭘 빼고 뭘 내자. 이건 제가 보기엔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검을 하려면은 이제 뭐 여야 간에 합의가 돼야 될 것 아닙니까? 그리고 특검 법도 만들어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뭐를 수사할 건지 이것도 그 안에다가 정해야 될 텐데 그런 부분 시간이 좀 걸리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 생각은 그래요. 제가 이 부분은 후보께 여쭤본 것도 아니고 캠프 내부에서 의견을 몰아본 것도 아니고 저 개인 자격에서 지금 얘기를 드리는 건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설특검법은 이미 제도로서 마련이 돼 있고 다만 이제 요걸 발동하기 위해서는 국회 내에서 특검의 수사 대상은 합의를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특검 추천 절차, 이제 국회 또는 법무부 장관이 추천하는, 국회에서 합의 추천을 해야겠죠. 근데 대상 이제 수사 대상 특검의 수사 대상 합의가 제일 이제 중요한 문제겠죠. 근데 지금 윤석열 후보의 큰 틀의 입장을 보면, 아니 그래 그냥 부모님 집 산 거 그래 그 우연의 일치인데 뭐 혹시 모르니까 수사하자 그러면 그냥 웬만하면 다 받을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다 이거야. 당신네들 받자는 거 하자고 하는 거 다 받을 테니까 그냥 특검하자.
예.
제가 볼 때는 윤석열 후보 틀림없이 그럴 것 같고요. 제가 내부에서 의견 개진할 때도 제가 그렇게 얘기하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사건의 지금 이 대장동 사건의 본질은 어쨌든 2015년도에 성남시 도시개발공사에서 실무 직원들이 그렇게 반대를 하는데 유동규 씨가 이 실무 직원들을 배제해 가면서 특정 업자들에게 이익이 몰아줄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의 사업 구조를 왜 만들었는지, 그리고 그런 사업 구조가 어떻게 해서 성남시장의 결재 또 성남시의회 의결이 있을 수 있었는지, 이게 핵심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네.
다시 얘기가 길어 뭐 얘기해야 될까요? 예, 왜냐하면 실무자들이 적극 반대했다는 거는 그거는 뭐 일부 언론의 보도고요. 실제로 뭐 이런저런 의견이 있었는데 결국은 그러면 공공이익을 전부 가져야 되고 민간 이익을 하나도 주면 안 되느냐, 그 생각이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자꾸 LCT 얘기하는 게 LCT는 오히려 시에서 1,000억 이상 들어갔거든요. 그것도 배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5천억 이상 환수했는데 배임이다. 그러니까 결과론적인 얘기다. 제가 보기에는 이익을 어떻게 나눌까 문제는 그 당시 상황을 기준으로 봐야 된다. 제가 보기에는 뭐 배임 될 리는 없다 보고 있어요.
예. 아무튼 특검 특검 얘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특검 도입 안 하는 게 더 이상한 상황이 됐지요. 그리고 이재명 후보도 특검 수용 의사를 밝힌 만큼 특검으로 가는 것 뭐 가능할 것 같고 현실화될 것 같은데 특검을 안 받기 위해서 그랬다라고 하는 지적도 약간 좀 의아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특검하자 좋다. 그런데 임명권은 야당이 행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현근택 대변인, 특검 임명을 야당이 할 수도 있나요?
그건 결국은 아마 논의 과정에서 나올 얘기죠. 예전에도 보면 그러니까 꼭 야당 여당도 있었지만 그 전에 아마 이 박영수 특검 같은 경우는 국민의당에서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타협점을 저는 만들어갈 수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야당에다 한다 그러면 여당이 당연히 반대하겠죠. 그럼 뭐 다른 방법, 예를 들어서 뭐 그 전에도 보면 이제 변협에서 추천하고 그 다음에 여야에서 뭐 어떤 식으로 한 명씩 추천하고 선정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거쳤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건 논의에서 다룰 내용이지 지금 이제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는 본인의 주장을 하는 거죠. 본인은 원하는 대로 하지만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또 이 선거 국면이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중립성에서 야당 임명하는 특검은 당연히 이재명 후보라든지 여당이 불리할 걸로 되잖아요. 그런 게 보다는 오히려 중립적인 데서 하는 게 낫다.
예.
제3의 기관이라든지 이런 게 나는 것이지 여당이 추천하는 사람, 야당이 추천하는 사람 둘 중에 하나 하는데 된다 그러면 당연히 선거에 유불리 안 따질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뭐 그 이준석 대표는 그냥 본인의 희망사항이다. 실제로는 현실화되기는 어렵다 보고 있습니다.
이 야당 추천 특검이 진짜 전례가 방금 말한 대로 최순실 특검 때, 박근혜 최순실 특검 때 특검법 자체가 야당이 추천한 인사로 특검을 한다라고 돼 있어요.
예. 아.
그래서 그때 국민의당에서는 박영수 특검을 추천을 했었고, 그다음에 민주당에서는 조승식 특검을 추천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당시 여당이었던 또 박근혜 대통령 쪽에서 국민의당 추천인 박영수 특검을 받았죠.
예.
둘 중에.
어.
그러니까 야당이 특검을 추천하는 게 전례가 없는 무지한 무모한 주장이다.
예.
이제 이렇게 평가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아하.
근데 방금 이제 현근택 변호사 대변인께서 말씀하신 대로 요거는 지금 이 굉장히 예민한 선거 국면에서 야당이 특검을 추천한다 하는 것은 사실은 조금 무리하게 국민들 입장에서는 보여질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변협에서 한 2명 정도를 추천을 해서 그 중에서 대통령이 이제 뭐 복수 추천 2명 중에 1명을 고른다.
예.
이 정도가 제일 합리적인 방안이겠죠.
그런 전례가 있으니까 이준석 대표가 이번에 특검 야당에 추천하겠다 이런 얘기를 한 거군요.
근데 어쨌든 유리하게 끌고 가려는 거죠.
예.
선거 국면에서 야당이 추천하면 본인들한테 이제 유리하게 수사를 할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기 때문에 그걸 근데 평상시엔 모르지만요. 지금 대선에 이게 아주 중요한 무기가 되는데 야당이 추천한다 그러면 결국은 야당에 의해서 선거판을 좌우하는 게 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뭐 그건 현실화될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봅니다.
근데
검찰 수사가 미진하다는 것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아니 일단 이제 그 이전에 말씀드리면 그 전에 최소한 박근혜 정부는 야당 추천 특검을 받을 담량이라도 있었잖아요.
예.
<laughs>
그때 당시는요, 뭐 이런 대선 국면은 아니었고 박근혜 대통령이 그 당시에는 하냐 하냐 마냐.
예.
그러니까 그 여당 내에서도 물러나야 된다는 게 중론이었어요. 그 상황이었고 지금은 이제 대선 이제 내일 모레 치를 상황인데 하는 거랑 완전히 다른 상황이죠.
그래요. 네, 오늘 시간이 다 돼서 두 분, 예, 고맙습니다.
벌써 다 됐나요? <laughs>
또 나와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현근택 대변인 김경진 전 의원과 함께 했습니다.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2부에서 뵙겠습니다.